안녕하세요. 청킹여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렘의 자가간호 이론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렘의 자가간호 이론은 자가간호 요구, 자가간호 역량, 자가간호 결핍, 간호 역량, 간호체계의 주요 개념이 있는데 이 중에서도 자가간호 요구의 일반적, 발달적, 건강이탈적 자가간호 요구와 간호체계의 전체적, 부분적, 교육지지적 보상체계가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렘의 자가간호 이론을 쉽게 암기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렘의 자가간호 이론을 일반 이탈한 사람 전부 교육받으러 오렘이라고 기억하며 외웠습니다. 1. 일반적 자가간호 요구, 반, 발달적 자가간호 요구, 이탈, 건강이탈적 자가간호 요구, 전, 전체적 보상체계, 부, 부분적 보상체계, 교육, 교육지지적 보상체계입니다. 그렇다면 오렘의 자가간호 이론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렘의 자가간호 이론의 자가간호 요구에는 일반적, 발달적, 건강이탈적 자가간호 요구가 있습니다. 일반적 자가간호 요구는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를 충족시키는 행동에 대한 요구이고, 발달적 자가간호 요구는 성장 발달과 관련된 상황에서 필요로 하는 자가간호 요구입니다. 건강이탈 자가간호 요구는 질병, 진단, 치료와 관계된 비정상적인 상태에 대한 자가간호 요구를 말합니다. 그래서 일반 이탈한 사람 1. 일반적, 반, 발달적, 이탈, 건강이탈적 자가간호 요구가 있습니다. 자가간호 역량은 자가간호를 수행할 수 있는 힘을 말하며, 자가간호 결핍은 자가간호 역량과 자가간호 요구 간의 관계로 자가간호 역량이 자가간호 요구를 충족시킬 수 없을 때 나타납니다. 간호 역량은 자가간호 결핍이 있는 대상자에게 자가간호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한 치료적 간호체계를 계획, 제공, 조절하는 간호 능력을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간호체계는 전체적, 부분적, 교육지지적 보상체계가 있습니다. 전체적 보상체계는 개인이 자가간호 활동을 거의 수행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간호사가 전적으로 환자를 위하여 모든 것을 해주거나 활동을 도와주는 경우를 말합니다. 부분적 보상체계는 일반적 자가간호 요구는 충족시킬 수 있으나 건강이탈 자가간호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는 도움이 필요한 경우를 말합니다. 교육 지지적 보상체계는 자가간호 요구를 충족시킬 자원은 가지고 있으나 의사결정, 행위조절, 지식이나 기술을 획득하는데 간호사의 도움이 필요한 경우를 말합니다. 그래서 전부 교육받으러 오렘에서 전체적, 부분적, 교육, 교육 지지적 보상체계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암기한 내용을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이탈한 사람 전부 교육받으러 오렘. 1. 일반적 자가간호 요구. 8. 발달적 자가간호 요구. 이탈, 건강이탈적 자가간호 요구. 전체적 보상체계. 부분적 보상체계. 교육, 교육지지적 보상체계입니다. 그래서 일반 이탈한 사람 전부 교육받으러 오렘입니다. 오렘의 자가간호 이론을 암기하시는데 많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청킹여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